그래 나 돈미세다 어쩔래. <laughs> 그래 나 돈미세다 어쩔래. 야 드림양 너 왜 말을 못해? 이 남자가 내 남자다 왜 말을 못하냐고. 할 거면 차차 누나 거 가져와. 난 차차 누나 게 제일 좋더라. 난 항상 느끼는 거지만 꼭 <laughs> 아니 진짜 안 놀래.
방해, 방해, 방해. 어.
아씨 빨 깜짝이야. 나 안 해. 나 아프다고. 나 아니해. 정말로 부셔버릴 거야. 정말로 부셔버릴 거야.
왜요? 막 그런 거예요?
<laughs> 어, 뭐야?
정말로 부셔버릴 거야.
어, 뭐야? 뭐야, 바로 끝났어.
먹었어.
정말로 부셔버릴 거야.
뭐야?
정말로 부셔버릴 거야.
우리 시체 먹고.
야, 그거 내가 다 죽인 거야.
너무 맛있다. 나빠또 나빠또 이따만큼 나빠또 얼마만큼 나빴게? 하는 만큼 딱만큼 나빠또. 그러니까 사죄해. 그리고 나 여기 다쳤또. 아파또 아파또 아파트요 여기 여기 아파또 얼마만큼 아팠게? 하는 만큼 딱만큼 아파또. 그러니까 여기 호해줘. 미안하구나. 하지만 결코 너를 가벼이 여겨 그러는 것이 아니다. 처음엔 괘씸했고 그 다음엔 즐거웠고 그 다음엔 차마 말할 수가 없었다. 허나 이젠 세상에서 가장 귀한 여인으로 대할 것이다. 바람도 막아주고 햇빛도 가려주며 너를 아껴줄 것이다. 그리해도 되겠느냐? 나 씨 부끄러워. 와 이거 너무 오래간만에.